안녕하십니까. 소를 양봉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양봉에 처음 접해보려는 입문자용 영상입니다. 주변에 벌치는 것을 옆에서 구경만 하다 혼자 내 봉장에 맞는 사양기술을 익히고자 저충 누돌많은 실패와 비용을 들였고 시간 낭비를 하였기에 뒤에 하시는 분들의 조그마한 길잡이가 되기를 바래봅니다. 나와 같이 실패를 하지 말고 같이 어울려서 연구하고 공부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제 다시 꿀 채밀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즉 벌 데리고 올 시기가 가까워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벌을 데리고 오려면 미리 준비를 해두어야 합니다. 여지껏 양봉장 위치 선정, 벌통 놀 자리 소독까지 해놓았지만 그래도 또 준비할 자재들이 있습니다. 벌 입식하면서 벌통이 딸려오겠지만 되도록이면 가지고 온 한 벌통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새 벌통이 없다면 새로 장만하거나 환벌통이라도 철저한 소독 후 벌을 옮겨 담아와야 합니다. 소독 방법은 댓글로 남기겠습니다. 벌통 속을 살피려면 훈연기와 훈연제가 필요하겠지요. 연기를 뿌려주어야 벌들이 안정을 찾고 벌통 내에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용하던 것이 있으면 사용하고 그렇지 않다면 새로 장만하여야 합니다. 훈연제는 쑥 말린 것을 주로 사용하는데 미리 준비하지 못했다면 요즘은 양봉자재 파는 곳에서 판매도 하고 훈연 대신 내검액을 별도로 판매하기도 하지만 훈연하기를 권해드립니다. 훈연제로는 솔잎이나 개한판, 귤 껍질 등도 사용합니다. 기본적으로 면포도 준비해야 합니다. 얼굴과 머리만 가리는 면포도 있지만 몸 전체나 상반신만 가리는 면포도 있습니다. 처음 하신다면 상반신 전체를 가리는 면포를 권해드립니다. 면포와 더불어 팔에 끼는 톳이나 사용하기 편한 장갑도 준비해야 합니다. 이제 속 살피기 도구입니다. 여러가지 벌통 속 살피기 도구가 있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벌을 쓸어낼 빗자루와 내검용 칼, 공사나 도배할 때 사용하는 헤라 정도만 있으면 되고 나중에 필요에 의해 장만하면 될 것입니다. 한번 사용한 후에는 철저한 청소와 소독이 필요합니다. 이런 집게도 있으면 좋지만 처음부터 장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벌통 속 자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벌을 입식하였다면 벌들 밥을 줄 그릇이 필요하겠지요. 몇 통 되지 않는데 고급스런 밥통은 필요하지 않고 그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나무 밥그릇이면 됩니다. 벌이 올 때 딸려오면 빼내서 락스나 소금물로 소독 후 사용하면 되고 아니면 구매하여야 합니다. 나무 밥그릇은 속이 깊기에 벌들이 빠져 죽는 경우가 많이 있기에 먹이 속에 빠져도 나올 수 있도록 이런 철망도 필요합니다.
벌들이 퍼지는 것을 막는 격리판입니다. 벌들은 서로 뭉쳐서 생활을 하여야 하는데 벌들이 약간의 기온 상승에도 벌통 내 전체에 퍼져버리면 보온관리에 애를 먹고 또한 질병에 시달리게 됩니다. 역시 벌이 올 때 한두 장 정도 딸려오겠지만 여유로 필요하고 또한 딸려온 격리판 역시 철저한 소독이 필요합니다. 이제 보온판입니다. 보온판은 여름철 벌들이 많을 때에는 별로 필요치 않으나 여름철이라도 벌 입식할 때 분명 벌들이 분봉되어 쪼개져 들어올 것입니다. 벌의 양에 비해 벌통 속이 너무 넓기에 보온에 취약합니다. 보온에 취약하면 앞에서 언급했듯이 벌들에게는 치명적입니다. 이에 보완하기 위해 필요하고 특히 월동기에 절대로 필요하기에 항상 여유있게 준비하여야 합니다. 보온판 역시 자재 형태로 나무 보온판도 압축 스티로폼 보온판도 있습니다. 헝겊 개포입니다. 개포란 뜻이 무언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리가 여름에 덮는 얇은 이불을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개포의 종류도 쓰는 사람에 따라 다양하다. 길거리 현수막을 잘라 사용하기도 하고 하지만 규격화된 개포가 별도로 제품으로 나와 있으니 구매하면 될 것입니다. 개포 역시도 한번 사용 후 교체를 해주어야 하기에 여유있게 준비하고 사용 후 나온 개포는 락스로 빨래 후 재사용하면 됩니다. 프로폴리스망. 프로폴리스를 채취하기 위해 벌통 위에 덮는데 마찬가지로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여러가지를 사용합니다. 양파망을 이용하기도 하고 한복의 속, 안감 등을 사용기도 합니다만 프로폴리스망 역시도 규격화된 제품이 있기에 구매 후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보온담요. 겨울철 추위를 막아주고 여왕벌이 산란을 할 때 유충을 보호하기 위해 덮는 데 사용한다. 예전에는 농사용 보온담요를 사용했으나 요즘은 보온담요를 잘라 제품화된 담요가 나온다. 여름철 얇은 담요, 겨울용 두꺼운 담요. 화분덕을 올려주기 위한 떡받침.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 사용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사용하기를 권한다. 화분덕을 올리다 보면 밑에 압사 당하는 벌들도 꽤 나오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것을 보면 많이 가슴 아파한다. 사용 후에는 철저한 정비가 필요하다. 약간 미지근한 물로 잘 긁어내어 다음해에 사용한다. 그렇지 않으면 소충이 알을 까놓아 다음해에 벌통 내부에 소충 범벅이 됩니다. 급수기가 필요합니다. 양봉장 주변에 흐르는 냇물이 있다면 더할 나위 좋겠지만 없다면 물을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물을 길러 나가는 일도 먹이를 채집하는 것처럼 힘든 일입니다. 급수기도 여러 종류가 있으니 주변 봉장 봉주들에게 의견을 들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중국발 생수통에 헤드만 끼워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벌을 데리고 올 때 필요한 물품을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일이 그렇지만 벌 키우는 일도 기초부터 다져 제대로 시작하여 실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아무튼 노후 생활이나 취미로 주말 양봉을 하신다 해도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